이렇게 올려서. 오! 내 만두! 내 만두. 오, 근데 만두가 안 떨어졌어.
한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한 백 개도 먹을 수 있어.
오!
구독!
좋아요, 알람
오!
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크루즈에서 내려갖고 지금 정말 내리기 싫었어.
오.
뼈 같은데? 호텔 위에 배 모양 올려놓은 거?
아, 그래, 그래. 딱 배만 올려놨네.
어.
<laughs> 벌금과 태형의 나라인데요.
벌금의 나라. 뭐예요?
아, 중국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만 하면 다 사용시켜버리니 <laughs> 애들이 놔버, 애들이 킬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다 놔버려.
얘네 너무 극단적이야.
<laughs> 저거 물 뭐야?
재밌다.
응. 와우.
루비.
인도 사람들.
안녕하세요, 지구인 가족 여러분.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전화검시.
저는 올바.
저는 세나입니다.
여러분, 여기는 싱가폴 호텔입니다. 너무 힘들게 싱가폴에 내렸고요.
<laughs>
정말 크루즈를 놓고 오는 나의 마음이 너무 아팠어. 넌 어땠어?
가기 싫었어.
그러니까 나 크루즈에서 계속 살고 싶었어요. 곰은?
나는 밥을 안 해도 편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곰이 맨날 밥하는데 곰이 밥 안 해서 너무 좋았대요. 아무튼 여러분, 여기는 지금 싱가포르고요. 싱가포르 Tourist Pass Plus, 아, 요런 것도 있네요. 아무튼 요거를 가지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환전하고 있습니다. 싱가포르 돈 요렇게 생겼습니다.
아, 여기가 이제 왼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.
아, 적응 안 된다. 엄마, 저기 야옹이 그려져 있다.
야옹이, 니가.
저 위에 저런 게 매달려. 어?
어, 귀엽다.
얘인가? 어? 어? 뭐?
뭐야, 황당! 왜 우리를 두고 가냐? 저거 타야 되는데?
아니, 왜 기다리지도 않아?
대박. 버스로 곰탱이만 귀여워가지고.
뛰어갔는데도 백밀러를 보지도 않았나?
자, 여러분, 버스를 타고 싶었다 이렇게 손을 라일라이.
이번 낫다.
왔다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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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.
이 층 갈까? 이 층?
와, 우리 위로 가볼래? 두 정거장밖에 안 되지만 우리 우리는
꼭 안 돼요 해요. 진짜 쇠약해졌어. <laughs> 늙진 않았지만 쇠약함. 아, 이 귀여워. 이 비가림 해놓은 거에 눈이 잔뜩 떨어져 있다.
다들 손을 한 번씩 이렇게 내미네.
응.
아,
와, 저기 건물 안에 나 나무 건물.
한 정거장 왔으니까 이제 내려갈 준비해야 돼.
아유.
내릴 때도 찍어야 된대. 한국 학교 가는 것처럼.
다시 일 층으로 고고. 이거 눌러야 되나? 아, 눌러.
어, 여기, 여기는 벌금과 태형의 나라예요, 여러분.
됐다. 와, 나무 장난 아니.
자, 식물들이 정말 완전 신나서 자라네. 다 신났어.
탱탱하다, 탱탱해.
반들반들아. 어!
와, 얘 봐.
대박.
나무 사이에 대박이다, 얘.
와.
여기 건물에 그렇게 식물을 많이 하는 것 같아.
Plant good interior.
우와, jackfruit.
야!
우와, jackfruit.
와!
진짜.
와, jackfruit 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.
우와.
와.
얘가 망고나무.
대박. <gasps> 망고나무가 이렇게 커.
자스민 같다.
음.
자스민. 우와.
이쁘다.
그러니까 신기하다. 어떻게 이런 거를 가로수로 심냐. 마냐냐. 엄청 귀엽다.
와, 엄청 잘 자란다.
네, 예쁘다.
와!
눈이
세븐일레븐 있다, 여기.
근데 문 닫았네, 지금. 야, 완전 참이슬 카스 난리 나.
반갑다. 채식 표시예요.
음.
Plant base dry squeeze 오징어 맛있는 거.
어, vegetarian이네. 여기 다 vegetarian이구나, 여기 다.
사오자.
와, 얘도 먹을 수 있나?
그럼 steam bottle에 삽시다.
응.
이것도 삽시다.
와, 이거 종류 엄청 많다.
어, 엄청 많다.
좋다.
여기 보고 네가 가서 해줄 알았지?
티 뭐 시켰어? 레몬그라스?
레몬, 레몬 향 나는데? 레몬? 커리?
아, 이거 mutton curry.
저 안 끓여도 되는데.
오, 귀여워.
잘.
아, 치킨 라이스. 예.
이게 말하신 거예요?
이거 monkey head mushroom.
경보.
진짜
음.
경보로.
특이하다. 튀겼나봐.
이 두부는 그 두부는 아니겠지? 하부 냄새 나는 거.
아, 취두부?
아하, 아니겠지. 맛있음?
응?
<laughs>
맞아.
진짜? 매워?
맵고 짜긴 한데 이런 밥이랑 먹으면 괜찮을 수 있어.
응. 음.
Good.
그건 뭐야?
<laughs>
Chicken and rice인데 아직 안 먹어봤는데 먹어봐야 되겠다.
이거는 하얀 밥이야. 이게 나는 밥 이런데. 밥
어, 나
오!
결이, 결이 살아있네.
먹어봐. 맛도 맛도 똑같아? 어때? 엄청 맛있, 엄청 맛있, 맛, 엄청 맛은 있는 게 아닌가 보다.
근데 얘는 매워.
나 어, 방 표정에서 엄청 맛있는 표정이 아니었어. 엄청 맛있었으면 벌써 극찬을 아끼지 않았을 텐데. 마비처럼 만들어놨네.
여기 다 신기하게 만들어 놓은.
저거랑
어, 아, 저기 맞아. 여기, 여기도 더 있어. 얘네 건물이 다 희한하다.
와, 얘는 뭐냐?
그게 뭔지 모르겠다.
그래도 뭔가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지었을 텐데.
<laughs> 뭔가 중요한 거니까 만들었겠지.
뭐 했겠지만 참. 그리고 다리에도 식물 다 깨끗이 심어놓고.
그러니까 뭐 공간만 있으면 아주 다 나와, 다 나와.
근데 얘네 이것도 없으면 도시 자체 되게 웃길 것 같아.
Veggie 버거, veggie bun, veggie 스파게티.
어, 오, 오.
가격도 싸다 생각보다.
와, 너무 좋다.
Veggie 여기 있다. Veggie special은.
오오오오오.
어?
So you got one veggie burger a la carte, two veggie burger set meal.
쟤 인기 많네?
와, 딘타이펑.
먹을 수 있는 건 좀 있어. 먹을 수 있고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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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그리고
유유 나뭇잎 그려져 있다.
찐빵 중에 초록색 또 있더라고.
어디, 어디?
응, 응.
저거 초록색 이런 거.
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야채, 야채번도 있고.
아, 역시 싱가폴 너무 좋아. 싱가폴 딘타이펑 우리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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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음.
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아니야.
Hi.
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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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어, 이거, 이거예요. 이거, 이거 봐봐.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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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어, 너 빨리 잘 봐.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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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어, 요, 요, 요. 요, 요, 요.
아.
요래, 요래.
오, 저 안에다가.
너무 귀엽지?
오, 와.
우와, 지대로다, 여기.
Thank you.
무침치.
레몬그라스 티.
이야.
Wow. Wow.
먼저 왔나? 전화 아직 안 왔지. 뜨거, 뜨거울 것 같은데?
만두에 진심인 사람. <laughs> 뜨거우니까 한 입에 쏙 넣어.
응, 맛있어.
만족스러워?
맛있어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저희가 한국에서는 못 먹은 건데 여기 와서 이런 걸 먹, 먹어보네요. 얘는 또 소식이라 올바도 잘 먹을 수 있을 거예요.
응.
그래서 이렇게 올려서, 오! 내 만두! 내 만두! 오, 근데 만두가 안 떨어졌어.
지금 흥분함. 너무 맛있어서 흥분.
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음. 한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한 백 개도 먹을 수 있어.
<laughs>
얘는 spicy가 있다고 해서 시켰어요. 한 입이면 끝날 것 같은데.
한 두 입?
<laughs> 한 입이면 끝날 것 같은데?
두세 입.
간다.
간다!
고!
꿍, 꿍!
근데 면이 뭉쳐있어.
와, 한 젓가락에 그만큼 집었어. 와, 와, 대박! 대박이다. 와!
졸았네, 졸았네, 어머!
아!
근데 맛있다.
와, 이거, 와, 이거 지금 한 입에 다 먹었어.
와. 예, 예, 맵지?
매워. 매운데 맛있어. 좀 매운데 맛있는 맛.
감칠맛 있네. 땡이 좋아하는 맛.
이것도 먹어요.
그것도 먹을 수 있는데 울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.
<laughs> 울 것 같아.
한 방에 끝내요?
네. 이것도 한 입에?
뜨거워!
이걸 찍어서.
간장 흡수 좀 시키고. 간장 흡수 좀 시키고. 와, 이 종지에 딱 맞아. 개 귀엽다. 이렇게 생각 개 귀엽다.
지금 굉장히 흐뭇한 표정이네.
갑니다. 가요.
네.
음.
얘가 더 맛있는데? 얘가 더 맛있어. 근데 이게 더 맛있어. 대만에서 이거 이 만두 막 이렇게 판에다 구워서 준 거 그 만두, 그 만두 맛이야. 이게 훨씬 맛있네 난.
<laughs> 지금 <laughs> 잠깐만, 나 봤어? 먹어. 아, 나 안 되겠다. 먹어.
아니야.
빨리. 지금 빨리 와.
아니야, 맛보지 마. 하나씩 맛보지 마.
봤어, 공텐.
야, 아니 좀, 아니 좀 전에 너 이거를 봤어 내가.
내가 먹으면 현, 세나, 세나 울어. <laughs>
네 손짓을 내가 봤어.